안녕하십니까. 중랑뉴스 앵커 강민아입니다. 구 공식 유튜브 채널 영상이 조회수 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 공식 유튜브 채널 중랑구청에 공개된 영상 중 인기 유튜버 첼로댁이 출연한 중랑라이브 잊혀진 계절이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영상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중랑구 봉화산을 배경으로 첼로댁의 감미로운 첼로 영상을 감, 감상할 수 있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중랑구청 유튜브는 중랑구를 널리 알리기 위해 다양한 영상을 제작해 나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중랑뉴스 이혜진입니다.
중랑구청 채널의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중랑구 미디어 센, 아, 중랑구 미디어의 중심 중랑미디어센터에서는 돌봄 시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브이알 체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랑미디어센터에서 중랑구 돌봄시설 및 유기, 유기견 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브이알 체험 브이알이 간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장소, 원하는 시간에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이 간다는 중랑구 명소나 다, 다양한 장소를 삼백육십 도 영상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매월 일 일 진행되니 선착순으로 이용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랑뉴스 이혜진입니다.
이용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중랑미디어센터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제 비가 내리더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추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까지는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일요일 오전부터는 날이 흐려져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까지는 강원 영동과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중랑구가 십삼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고요. 낮 기온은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는 일요일 저녁부터 수도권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하겠습니다. 전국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중랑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